안녕하십니까. 다음 주에 프로세카 소식을 전해드릴 진행 담당 김치짱짱 최고와
BGM 担当重ねてと
더도 말고 덜도 말고 시월 삼 주차 일정 간단하게 정리해드립니다. 일본 서버 소식입니다. 레오니드 하코 이벤트인 너와 나의 하트비트가 십구 일에 종료됩니다. 동시에 이벤트 가차는 이십일 일에 종료됩니다. 동상이기 때문에 고민을 해봐야겠네요. 십팔 일에 이천이십오 년 가을 챔피언십이 있습니다. 준결승은 삼 차전에 걸쳐서 진행되며 결승전은 산치직장, 네크라튠 서커스, 그리고 결승 때 실시간으로 공개될 두 곡이 더 있습니다. 관심이 있는 분들은 참고해주세요. 악곡 추가 소식으로 넘어가자면 십사 일에 남자친구의 주드, 십오 일에 파멜라가 수록됩니다. 한국 서버 소식입니다. 니고 하코 이벤트인 가시밭길은 어디로 가 십구 일에 종료됩니다. 동시에 이벤트 가차는 이십일 일에 종료됩니다. 여러모로 충격적이니 주의하도록 합시다. 참고로 이번 메인 스토리의 마지막 화를 시청하면 미즈키는 다음 니고 이벤트까지 니고 area에 홀로 고정되기 때문에 주의하세요. 그 외의 가차로는 삼십일 일에 종료되는 메모리얼 셀렉트 가차, 삼십일 일에 종료되는 셀렉트 리스트 가차, 삼십일 일에 종료되는 프리미엄 선물 가차, 삼십일 일에 종료되는 해피니스 패키지 가차가 있으니 이를 참고해주세요. 사 주년 기념 두 번째 스탬프 미션이 이십일 일에 종료됩니다. 카테고리별 미션을 하나씩 고르고 완수할 때마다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이 가능한 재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. 십이 일부터 앙스타 콜라보 로그인 캠페인이 있습니다. 복각이라거나 크게 무언가 있는 것은 아니고 이틀만 로그인하면 마이세카이 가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공식 트위터 혹은 카페를 참고해주세요. 다음 주의 소식은 이렇게 이뤄집니다. 큰 것들이 전부 지나가서 이번 주차는 상당히 뭐가 없네요. 남은 건 미즈키뿐인 것 같기도 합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이만.